2025년 10월 10일 3년후 연구소 비트코인 시장 분석입니다. 오늘은 장기채 금리 얘기를 조금 해볼 텐데요. 몇 분께서 유튜브 댓글로 요청을 주시기도 했었고, 그때가 이제 아마 프랑스가 뭐 IMF <laughs> 네, 이 구제금융을 받네 마네 뭐 이런 얘기가 잠깐 나왔던 적이 있는데, 그때 아마 그 댓글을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프랑스만의 문제는 아니고 글로벌 선진국들이 다 요즘에 상태가 안 좋습니다. 요건 이제 텔레그램 어디서 제가 갖고 왔는데, 영국도 최근에 1998년 이후로 이 30년물 금리가 최고치, 오스트레일리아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고요. 미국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4.7에서 내려가지 않고 있죠. 상당히 높은 수준이고, 이탈리아도 그렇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높은 30년물 국채 금리 수준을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도 뭐 3.63이라 괜찮아 보이지만 어쨌든 얘네 나름대로는 상당히 좀 빡센 그런 이제 금리 수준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 독일 같은 경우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뭐 유럽 금융위기 이후로도 제일 높은 수준이죠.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all-time high를 찍어놓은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30년물 국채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잠재 인플레이션 플러스 이제 물론 금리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여러 가지 프리미엄이 합쳐져서 이제 30년물 금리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결정이 되게 되고, 지금 이 8나라가 사실 이 왜 이렇게 금리가 높냐라고 물어봤을 때 각각의 이유가 있어요. 가령 프랑스랑 영국 같은 경우는 정책 실패가 좀 영향이 커요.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빚을 너무 많이 냈죠. 그래서 재정적자 규모가 천문학적인 수준이라서 30년물 국채 금리가 높을 수밖에 없고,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대부분 8나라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뭐냐면 이 그래프 자체가 post COVID에 비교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 시기에 얘네가 금리가 어땠냐, 5년 정도 지난 이후에 30년물 금리가 이렇게 올라갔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코로나 시기에는 다들 살아야 되니까 금리를 막 무차별 인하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금리가 한번 쭉 내려갔다가 상황이 개선되면 물가 상승이 있잖아요. 그래서 물가 상승과 함께 물가를 또 잡아야 되니까 금리를 이렇게 쭉 높인 거죠. 그러는 과정에서 사실 이제 금리라는 게 우리는 숫자를 보지만 사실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렸다가 한번 쭉 올리면 그 나라의 경제의 여러 가지 부분에 많은 부작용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 올려놓은 상황까지 왔고, 몇몇 나라는 물가를 그래도 잡았었었죠. 2024년까지 해서 물가를 다른 나라들, 엔간한 선진국들은 좀 잡았었어요. 근데 이제 미국이 또 올해 들어서 관세 전쟁을 펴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얘네가 또 금리 인하를 하면서 그 사이에 물가가 또 이제 급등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지금 글로벌 장기채 금리가 완전 난장판인데 이것들이 공통적으로 함의하는 결과는 뭐냐면 이제 얘네는 함부로 금리를 내리기가 좀 어려워요. 금리가 이렇게 있다는 거는 이미 많은 기대 인플레이션이 여기에 반영이 돼 있다는 거고, 여기서 기준금리를 또 내리게 되면 30년물 금리가 더 올라갑니다. 이게 더 올라가게 되면 아예 이제 장기로 어떤 자금을 조달하는 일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죠. 국가 입장에서. 그래서 금리를 함부로 내리기가 어렵다라는 이제 공통적인 결과를 낳게 됐는데, 이게 사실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좀 다른 얘기죠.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트럼프가 금리 4%인데 1%까지 우리 내려야 돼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연준에서 엄청 우당탕탕 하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고, 나머지 나라들은 그게 좀 쉽지 않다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알면 되겠습니다. 트럼프와 베센트가 장기채 금리를 잡아야 된다는 얘기를 수십 차례 했죠. 그러면서 파월이 안 내려줄 것 같으니까 베센트가 파월한테 뭐 내려달라고 하지 않을 거야. 우리가 알아서 잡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는데, 트럼프와 베센트가 장기채를 잡아야만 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재정적자가 지금 부채가 너무 많죠. 부채에서 나오는 이자만 해도 지금 메디케어 예산, 국방비 예산, 좀 있으면은 이 이자가 많아지는 수준으로 굉장히 이 부채가 많고, 이걸 좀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됐고, 당선이 됐으니까 이제 공약을 지켜야겠죠. 그래서 장기채 금리를 좀 잡아야 되는 건데, 단순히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일단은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트럼프 정부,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정부가 돈을 쓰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크게 돈을 찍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국채 같은 걸 찍어서 빌리는 방법이 있어요. 보통은 이제 국채 발행을 하게 되는데, 장기채 금리를 잡아야지만 국채 발행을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장기채 금리를 잡아야지만 이자 비용도 줄일 수가 있고, 이 장기채 금리를 잡지 않으면 장기채 금리가 계속 높아지면 국채 가격 자체가 계속 떨어져요. 국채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 누가 국채를 살려고 하겠어요? 안 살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국채를 팔아서 돈을 빌려오려고 해도 그게 이제 펀딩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 재정정책을 펴기 위해서는 이걸 반드시 해야만 하는 입장입니다. 미국은. 그리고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일단 30년물 국채에 연동되어 있는 어떤 대출이나 그런 것들이 많아요. 특히 모기지, 그리고 생명보험사들에서 이제 사용하는 어떤 그 상품에 대한 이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장기채 30년물, 10년물이랑 연동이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금리가 내려가면 민간에서 돈을 빌리는 비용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업 대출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가 있고 기업 투자가 좀 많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민간에서 소비도 좀 촉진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뭐냐면 자산 시장이 좀 안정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4월 같은 경우는 사실 관세 이슈가 터지면서 이 장기채 금리가 상당히 급등했었죠. 5% 넘었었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져요?
주식이고 뭐고 할 거 없이 그냥 다 폭락하잖아요, 가격이. 그만큼 이 30년물 국채라는 거는 그 나라 자산시장에 가장 거의 기본적인 그 레이어에 깔려있는 금리이기 때문에 얘가 좀 금리가 낮아지는 게 좋습니다. 낮아져야지 나머지 자산시장도 좀 안정할 수 있고, 주식 같은 경우는 사실 30년물 5% 넘으면 이제 주식 가격이 발작하죠. 갑자기 막 폭락하거나 그런 일이 올해만 들어도 몇 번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 채권 가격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국가 신용도랑 상관성이 굉장히 높아요. 채권 가격이라는 거는 그 나라에서 보증하는 빚문서잖아요. 근데 이 채권이 똥값이 된다. 그러면 그 나라 자체가 이 신용도가 굉장히 낮다는 거죠. 역대 모라토리엄 선언하게 되면 채권 가격이 다 똥값이 됩니다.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런 걸 하면 안 되겠죠. 기축통화국이기도 하고 글로벌 넘버원 국가인데. 네. 그리고 이제 타코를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뭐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5% 위로 30년물 국채가 갈 때마다 트럼프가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를 했었던 자기의 입장을 뒤집었었습니다. 올해 여러 차례 관찰이 됐죠. 그래서 타코라는 별명이 생겼는데, 트럼프는 항상 도망친다, 치킨 아웃. 그래서 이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장기채 금리를 좀 잡아야 되는 그런 이유가 있는데 보시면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사실 장기채 국채 불안은 crypto 업계에 있어서는 호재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 의존도가 높아지기 때문인데, 단계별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베센트가 장기채 금리를 어떻게 잡으려고 하냐면 연준의 도움 없이 장기채는 수요가 있어요. 이 장기채를 필요로 하는 수요. 그게 대부분 뭐 보험사라든지 이런, 그러니까 30년 단위로 뭔가를 하는 굉장히 긴 단위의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 곳에서 장기채를 많이 삽니다. duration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사는데, 이 수요가 항상 일정해요. 일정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공급을 만약에 재무부가 줄이게 되면 장기채 수요가 그대로인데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겠죠. 그리고 장기 국채 가격과 장기채 금리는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장기채 가격이 올라가면 장기채 금리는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재무부는 장기채 발행을 줄이려고 해요. 인위적인 공급 부족을 만들려고 하는 지금 상황이에요. 근데 어떻게 줄여? 이거를 찍어야지 재정정책을 펼 수가 있잖아요. 미국이 돈을 팡팡 쓸 수 있는데 정부가 어떤 식으로 줄이냐면 단기채를 많이 공급하는 방식으로 요 장기채를 줄이는 거죠. 장기채 감소분만큼 단기채 발행을 상당히 늘려서 총 부채 발행량을 유지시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쉬울 거면 왜 그동안은 안 했냐? 그동안은 왜 안 했냐면 단기채 발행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롤오버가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게 약점이에요. 롤오버가 뭐냐면 만기가 지났는데 계속 이거를 연장하고 연장하고 연장하고, 보통 이제 연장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시 매수를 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어쨌든 만약에 내가 단기채를 제가 100억 달러치 샀어요. 근데 이 100억 달러치를 제가 계속 사, 만기가 될 때마다. 그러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저한테 장기채를 판 거나 다름이 없는 효과가 발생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계속 사주질 않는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롤오버 리스크예요. 근데 이제 과거와 달라지는 조건이 하나 생겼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이 단기 국채, 3개월 미만의 단기 국채를 계속 보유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3개월 단위로 이걸 찍었다가 소각했다 찍었다가 소각했다 하겠어요? 아니란 말이에요. 한번 찍으면 소각 요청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걸 계속 유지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롤오버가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신규 단기채 물량을 대규모로 얘가 흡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베센트가 2028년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을 2조 달러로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2조 달러 갖고 안 되고 훨씬 아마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 <laughs> 무협지 같은 얘기인데, 이게 이제 실행이 되게 되면 최종 결과 어떻게 되냐면, 장기채 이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상승하고 장기 금리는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30년물 국채 금리가 내려오게 되는 결과를 낳는 거죠. 근데 이거 누구만 할 수 있어요? 이 중에 미국밖에 못해요. 그래서 이것이 crypto의 호재이기도 한데 사실 미국 금융시장의 호재이기도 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얘네는 못한단 말이에요. 프랑스, 뭐 영국 이런 애들은 못해. 왜? 스테이블 코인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해놨어요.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미 MiCA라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있는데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가능한 건 미국뿐이다. 명확한 건 단기적으로는 악재라는 거죠. 장기채 불안은 장기적으로는 호재지만. 그래서 이제 오늘 썸네일이 지금 비트코인 괜찮냐 뭐 이런 건데, 저는 여기서 중간 결론을 잠깐 짚고 가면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장기채 불안이 점점 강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하려고 했었던 얘기인데, 그렇게 하면 또 조금 서운하니까 시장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오늘 새벽이었죠. 10년물 미국채 경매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한 한 달 사이에 있었던 모든 미국채 경매는 다 아주 순조로웠어요. 괜찮았고, 저 혼자 걱정을 하긴 했지만, 야, 이게 소화 가능해? 하긴 했지만 다 소화가 됐습니다. 오늘 새벽에 있었던 거는 조금 달랐어요. 뭐가 달랐냐?
390억 달러 규모의 경매가 있었는데 일단 규모가 그렇게 많은 수준이 아니었어요. 많은 수준이 아닌데 지금 단기채 경매에 비해서 수요가 많이 줄었습니다. 특히 외국인 매수자 수가 좀 많이 감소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경매 결과가 나왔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살짝 떨어졌습니다. 한 300달러 정도가 이렇게 푹 꺼졌는데 저는 이것 때문에 그렇다 생각했고, 근데 이제 어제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많았기 때문에 다시 회복이 됐었고, 내일 새벽, 그러니까 10일 새벽 2시에 30년물 미국채 경매가 또 있죠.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지금 globally 불안하다고. 아무도 장기채를 안 사고 싶어해요. 사실 제가 얘기 안 한 이슈도 있어요. 특히 뭐 어떤 게 있냐면 인구 감소 같은 게 있어요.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 30년물 국채라는 거는 말 그대로 30년짜리 채권인데 30년 후에 이 나라가 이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을지를 아무도 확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누가 30년물 국채 많이 산다 했어요? 보험사 이런 애들이 많이 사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보험 같은 걸 잘 사질 않아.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아까 제가 얘기했죠. 여기 수요는 일정하게 유지된다 했는데 이게 몇몇 나라 같은 경우는 이 수요가 좀 일정하게 유지가 안 되는 지금 상황도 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예를 들면 어떤 나라들이 그러겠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50년 지나면 나라 자체가 지금 한국인 자체가 없어진다. 인구 소멸이 된다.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있잖아요. 이런 나라의 장기채를 누가 살려고 하겠어요? 안 살려고 하죠. 정말 딱 정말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그런 수요들만 이제 앞으로 점점 유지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10월 10일 새벽에 있는 30년물 미국채 경매는 조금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차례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이 SOFR 금리가 좀 불안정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요게 이제 그걸 그래프로 나타낸 건데, 이 파란색이 SOFR 금리고요. 그리고 이 빨간색은 IORB 금리입니다. 이 빨간색을 파란색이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몇 번 넘어갔고, 요때부터 제가 방송에서 많이 언급했는데 요 시기 올라갔다가 상당히 많이 이제 상회했다가 지금은 오히려 사실 줄어들고 있는 추세기는 해요. 그래서 SOFR 금리가 이렇게 높으면 그것이 이제 이 뒷단, 금융 뒷단에서의 어떤 유동성 경색을 의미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환경 자체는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줄어들고 있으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이 10년물 미국채 경매 왜 불안했냐면 이것 때문에 불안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동성 경색이 있어서 불안한 게 아니고 시장의 장기채를 좋아하지 않는 비선호 문제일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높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지금 IORB 기준금리가 지금 4.15인데 그 밑으로 어제 기준으로는 내려왔고 점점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새벽에 FOMC 회의록이 이제 나왔죠. 중요한 얘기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당분간 양적 긴축 종료는 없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우선 스티븐 마이런 신임 연준 이사죠. 이사가 50bp씩 3번 연속 내려야 된다. 이 얘기를 공식적으로 한 게 이제 확인이 됐고, 대부분의 이 연준 인사들은 뭐 신경도 안 쓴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마이런 이사가 그런 얘기를 또 했었나 봐요. 지금 물가 목표가 2%인데 이 2%를 좀 바꿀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연준 이사들이 야, 그거는 축구 경기하다가 골대 위치를 옮기자는 얘기다 라고 하면서 강력 반대를 했다. 이런 분위기도 있었고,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중요했던 것은 이 부분입니다. 지금과 같은 속도로 양적 긴축을 계속해야 된다라는 것에 전원이 합의했다는 거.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혹시라도 3조 달러 밑으로 지급준비금이 내려오면 양적 긴축 종료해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분위기가. 양적 긴축 계속한다는 겁니다. 전원 합의가 있었다라고 했고, 이 사람들이 예상하기로 내년 1분기까지 대차대조표가 6조 달러로 축소될 거다. 지금 7.2조 달러인가 그런데 꽤 많이 축소하는 거죠. 그래서 대차대조표 축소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지급준비금은 같은 기간 2.8조 달러까지 축소할 거다라고 했죠. 지금 이제 2.98조 달러 정도인데 내년 1분기까지 2.8조 달러니까 이거는 속도가 상당히 좀 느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신중하게 하지만 명확하게 양적 긴축을 계속하겠다. 대차대조표를 축소해야 된다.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은 지급준비금이 매우 풍부한 수준인데 요걸 적정 수준까지 줄이면서 뭔 일이 벌어지지 않는지 모니터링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얘네가 지금 이거 하는 과정에서 repo 금리가 약간 올랐지만 우리한테는 standing repo가 있기 때문에 금융적인 어떤 리스크 상황으로 빠져들지 않을 거다. 괜찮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번 주 시장을 한번 좀 살펴보면요. 금리 인하 확률은 소폭 하락했죠. 원래 98% 정도까지 갔었는데 10월 FOMC 금리 인하 확률이 그게 한 4% 정도 내려갔고요. 나머지는 뭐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리나 확률은 지금 소폭 하락한 상태고, 나스닥 100과 비트코인의 상승률은 사실 여기 이제 붙었었죠. 저번 방송할 때 살짝 이제 앞섰는데 그게 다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략 한 3.8% 정도 지금 차이가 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다시 벌어지고 있다.
이번 주가 아주 정말 약간 속어를 쓰면 지랄 맞은 <laughs> 무빙이었는데, 이번 주는 좀 특이한 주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약간 특이점이 나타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점에서 그러냐면 지금까지는 1, 4분면, 3, 4분면의 문제가 사실 비트코인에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시중 위험자산 가격에도 그렇고. 근데 고용위기랑 견조한 물가는 제가 저번 방송 때 그랬죠. 이제 앞으로 물가는 안 봐도 될 것 같다 말씀드렸고, 고용위기는 지표가 안 나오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변수가 뭐가 됐냐면 이게 됐습니다. 한동안 잊혀져 있던 AI 주식들의 성장 가능성 감소에 대해서 시장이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특히 이번 주에 엔비디아, 오라클 이슈가 상당히 중요했죠. AI 뉴스가 사실 이번 주 거의 모든 장세를 결정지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5일에는 오픈 AI가 AMD랑 파트너십 한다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오릅니다. 그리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러다가 오라클이 AI 서버 렌탈에서 1억 달러 적자 났다는 그 뉴스가 내부 정보가 이제 샜죠. 그러니까 보도가 나오니까 또 이렇게 <laughs> 내려가요. 그러다가 오늘 아침이 진짜 황당했는데, 젠슨 황이 엔비디아 CEO죠. 젠슨 황이 그 CNBC인가 어디랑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거기서 뭐라 했냐면, 야, 이거 괜찮냐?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앵커가. 그러니까 젠슨 황이 과거의 어떤 버블과 지금 버블은 달라. 난 사실 돈만 있었으면 이것도 더 사고 이것도 더 사고 다 더 사고 싶은 게 지금 사고 싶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좀 아쉽다. 정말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 젠슨 황이 더 사고 싶다는데? <laughs> 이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막 이렇게 스멀스멀스멀스멀 이렇게 올랐습니다. 아, 젠슨 황 인터뷰가 요때쯤인가? 하여튼 네, 그래서 AI 뉴스에 따라서 널뛴 한 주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와중에 사실 비트코인은 조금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되게 신뢰하는 지금 on-chain 데이터에 위험 신호가 떴어요. 지금 이게 비트코인 apparent demand라고 해서 말하자면 이제 장기 투자자들, 장기 보유 155일 이상 비트코인 갖고 있는 애들의 무빙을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보시면 요 빨간색이 뜨면 이제 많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150일 이상 보유했던 장기 보유자들이. 그러면 얘네는 왜 움직이겠어요? 보통 거래소로 비트코인 옮기기 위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이 많아지면, 빨간색이 많아지면 가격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근데 요 지금 10월 8일 기준으로 이게 갑자기 마이너스가 떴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플러스 90 정도였거든요, 이 지수가. 근데 거의 100포인트 가까이가 하루 만에 떨어졌고, 이거는 최근 한 2년 동안 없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플러스 상태에서 이렇게 갑자기 떨어진 게, 물론 여기에서는 요런 구간 정도가 그 정도의 낙폭인데, 요거는 사실 저는 그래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파월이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파월이 또 이상한 소리를 하면은 저는 다 팔아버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일부 on-chain 데이터는 위험 신호가 발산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요렇게 삐쭉 하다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보통 이게 삐쭉 했을 때는 요 정도 떨어졌을 때는 가격 하락으로 나타나진 않습니다. 이게 좀 어느 정도 지속이 돼야지 가격 하락이 돼요. 근데 요렇게 한번 삐쭉한 다음에는 오히려 많이 상승을 하기도 합니다. 이 지표의 특징이. 그래서 요 구간처럼 올라갈지 아니면 요 구간처럼 내려갈지를 좀 제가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같은 경우는 한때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10억 달러 넘게 하루에 많이 들어왔고, 이때가 비트코인 현물 ETF 생긴 이후로 두 번째로 많은 유입으로 알고 있는데, 이때 피크를 찍었죠. 예, 비트코인 가격도 12만 6천 달러 가까이 올랐던 것 같고, 근데 그 이후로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늘이 아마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넘어가는 요 시점에 무조건 플러스가 떠줘야 되고, 요 막대기보다 위로 올라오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자체가 지금 가격이 한번 꺾였죠. 저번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이 그다지 지금 흐름이 좋지 않다. 자금 흐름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다가 그걸 좀 받쳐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통통하게 맞춰주는 이 선 키를 좀 맞춰주는 이 비슷한 돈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들어왔다가 감소, 들어왔다가 감소, 들어왔다가 감소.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떠주면 최악이죠. 가격은 이미 높은 수준이고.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현물 ETF는 좀 이런데, 오늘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두서없이 많이 했는데 정리를 좀 해보면, 지금 셧다운으로 경제 지표발 변동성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 대신에 성장, 특히 미국 주식, AI 주식 관련 성장 가능성 관련한 변동성이 급증을 했고, 이런 것들은 저도 좀 어이없지만 오픈AI CEO가 뭐라고 말했다, 오라클 CEO가 뭐라고 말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뭐라고 말했다, 이런 거에 따라서 시장이 막 출렁출렁 거린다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도 당분간은 이런 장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좀 쉽지 않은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글로벌 장기채 금리 불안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데, 요거는 장기적으로 crypto에는 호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가져가실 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단기적인 금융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이제 신고점 바로 턱 밑에 있죠, 가격이. 그래서 또 이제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돈을 버는 쪽으로만 투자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런 가능성을 두 개 다 염두에 두시고 본인이 마음이 끌리는 쪽으로 나는 그냥 지금이라도 사둘래, 지금 사시면 되고, 좀 조정이 있을 것 같으니까 조정을 받으면 그때 살래. 그러면 그때 사셔도 되고, 그거는 뭐 누가 찍어줄 수 없다는 거 본인이 결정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3년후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